우리가 백삼 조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에 관한 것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우리가 청약과 승낙에서 계약을 하죠. 계약을 하게 되면 법률행위가 성립하고 성립한 법률행위가 효력이 있죠. 효력은 일반적과 특별히 있고 일반적은 당사자 목적 의사표시죠. 이 목적이라는 것은 뭐다? 확정돼야 되죠. 이행기까지 가능성이 있어야 되죠. 사회 통념을 가지고 가능과 불능을 나누죠. 적법해야 되겠죠. 적법성은요, 강행규정과 임의규정으로 나오고 주로 우리가 임대차만 빼고 채권법은 주로 임의규정이고 그 다음에 물권법은 주로 강행규정이죠. 그 다음에 적법에도 사회적 타당성이 있어야 되죠. 아무리 적법하다 할지라도 사회적 타당성이 없으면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백삼 조에 대해서 한번 보면 백삼 조는 뭐냐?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에 위반하면 무효이죠. 그러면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를 뭐라고 한다? 한마디로 사회 질서라고 하죠. 그래서 사회 질서에 위반되죠. 그것을 반사회 질서 또는 공서양속이라고 얘기하고, 이때의 무효는 어떤 무효냐? 절대적 무효로서 선의의 제삼자에게도 대항할 수 있다. 아무리 제삼자는 선의이더라도 보호되지 아니한다. 무효행위 추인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말이죠. 대표적인 게 뭐다? 첩계약이죠. 그래서 갑과 을이 첩계약을 하고 을에게 등기를 해준 경우가 있고 근저당권을 해준 경우 두 가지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첩계약은 선량한 풍속에 위반되기 때문에 무효가 되죠. 그래서 백삼 조에 위반돼서 무효가 되면 언제나 세트맨이라고 그랬죠. 칠백사십육 조 불법 원인 급여에 해당해서 반환을 청구할 수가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여기서 잠깐 보면 우리가 강행법규에 위반되면 무효인데 그 강행법규가 백삼 조하고 관련이 있어서 무효가 되면 칠백사십육 조 불법 원인 급여가 되고 그래서 반환을 청구할 수가 없는 것이고, 그것이 백삼 조하고 관련이 없다. 그러면 관련 있는 것보다 명의신탁이라든가 통정의 표시 같은 것은 무효는 무효인데 백삼 조와 관련이 없다, 칠백사십육 조와 관련이 없다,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계약이 무효가 되면은 원칙적으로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해야 되겠지만 그것이 백삼 조와 관련이 돼서 무효가 되면 칠백사십육 조 불법 원인 급여와 관계가 돼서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 이 말이죠. 그러면 갑이 을에게 반환을 청구하지 못하면은 이때는 을이 소유자가 되죠. 그래서 을이 소유자가 되니까 첩이 소유자죠. 첩이 이것을 전득자한테 넘기면 전득자는 선, 악, 불문하고 소유자가 되는데, 우리가 말소를 청구하지 못하거나 반환을 청구하지 못하는 것은 완전한 권리가 이전됐을 때 반환을 청구를 못하죠. 그런데 여기서 근저당권만 있다. 당연히 뭘 할 수 있다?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말소를 청구하지 못하고 반환을 청구하지 못하는 것은 완전한 등기가 넘어갔을 때 반환을 청구하지 못하고, 따라서 갑은 더 이상 소유자가 아니고 그래서 갑은 소유권에 의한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 첩이란 말이 나오면 첩은 첩관계를 해소하고 양육비나 생활비를 주는 것, 그것은 유효이고, 이것 빼고는 첩이란 말이 나오면 모두가 다 백삼 조 위반이죠. 예를 들어서 백, 뭐죠? 본처의 사전 승인이 있었다거나 첩계약의 종료로 종료를 해제 조건으로 하여 증여를 한 것이나, 또는요 본처가 사망하면 호적에 입적시켜준다고 하는 부수적 약정, 이 모든 것들이 다 무효가 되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첩계약에서는 오로지 딱 하나만 유효이다. 첩계약을 해소하고 양육비, 생활비를 주기로 한 경우 이렇게. 그 다음에 공익이냐 사익이냐죠. 공익에 위반되면 무효지만 개인의 이익을 위한 것은 백삼 조의 위반이 아니다. 무효일지라도. 첫 번째 투기의 목적이다. 그 다음에 강제집행을 면하, 즉 경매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양도소득세를 회피하기 위해서, 상속세를 면하기 위해서 명의신탁 약정을 했거나 또는 낮은 금액 다운계약서를 썼거나 일정 기간 이후에 등기를 하기로 한 경우, 또는요 경매를 강제집행을 당한 경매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허위의 근저당권을 설정을 한 경우, 투기의 목적으로 세입자 입주권을 열다섯 매를 산 경우, 이 중에서 가장 시험에 잘 나온 건 강제집행을 면탈할 목적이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는 개인의 이익과 관계가 되기 때문에 백삼 조하고 관련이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일정 기간이란 말이 나오면 백삼 조 위반이 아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평생 동안 개업하지 않겠다, 일생 동안 개업하지 않겠다, 그건 백삼 조 위반으로 무효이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위반, 이혼하지 않겠다, 백삼 조 위반으로 무효이다. 그런데 일정 기간 소속회사에 근무한다, 부부관계가 유지되는 동안은 마음대로 처분할 수 없다. 유지되는 동안 일정 기간, 이것은 백삼 조 위반이 아니고, 강박의 경우는 세 가지다. 취소냐, 무효냐, 진의 있는 의사표시냐. 그래서 강박이 취소가 되려면 불법적으로 해악을 고지하고 상대방에게 공포심을 유발시켜야 돼. 이런 경우는 취소고, 무효가 되려면 의사 결정의 자유가 박탈, 강박행위가 극심, 박탈이나 극심이란 말이 있을 때만 무효가 되고, 그런 말이 없으면 강박은 취소할 수 있는 것에 불과한 것이고, 그 다음에 강박에 의하여서나마 증여하기로 하고 증여의 의사를 표시했다. 우린 것을 진의 있는 의사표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 도박자금이죠. 이 도박자금은 도박자금은 그것은 백삼 조 위반으로 무효죠. 공익에 위반되니까 변제하기로 하는 약정도 무효죠. 그래서 도박자금을 변제할 목적으로 토지를 양도하기로 하는 계약이나 대물 변제 계약은 무조건 무효가 되고, 그래서 도박 채무자가 도박 채권자에게 자신의 집을 처분해서 돈 뭐죠? 그 뭐죠? 도박 채권에 충당하라고 했단 말이죠. 이때 도박 채무자가 도박 채권자한테 수여하는 대리권 수여는 유효이고, 이 대리권에 의해서 도박 채권자가 제삼자에게 처분했다. 제삼자가 선인 경우는 유효하게 소유권을 취득하지만 그 매매 대금에 대해서 일정 부분을 도박 채권에 충당한 것, 그것은 무효가 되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도박 채권이고, 그 다음에 어떠한 말이 있는데 이 어떤 말이 반대급부나 대가나 금전이나 돈이라고 하는 말하고 관계가 되면 무조건 무효가 된다. 예를 들어서 공무원에게 부정한 청탁을 하고 반대급부로 돈을 받기로 한 경우, 수사기관에서 허위 진술을 해주는 대가로 돈을 받기로 한 경우, 진정서를 취하해주는 대가로 돈을 받기로 한 경우, 불법 밀수 자금을 위해서 소비대차 계약을 체결한 경우, 회사의 기밀을 누설해주고 그 대가로 돈을 받기로 한 경우, 보험금을 부정취득할 목적으로 보험계약을 체결한 경우, 이런 경우는 무조건 뭐가 된다? 무효가 되는 것이다. 알겠죠? 그런데 위약벌이죠. 위약벌. 위약벌은 원칙적으로는 유효이지만 위약벌 약정이 현저하게 과도하다? 그러면 무효가 되는 것이고, 노태우 비자금은 백삼 조 위반으로 무효이지만 비자금을 은닉, 숨기기 위해서 임치하는 것 위반이 아닌 것이고, 주지직은, 주지직은 삼억이죠. 그것은 무효이지만 그 절의 주지를 그 절의 주지로 임명했다. 임명, 주지로 임명했다. 그것은 백삼 조 위반이 아닌 것이고, 증언이죠. 증언, 증언의 대가 통상적으로 용인, 그것은 백삼 조 위반이 아닌 것이고, 그래서 증언의 대가로 통상적으로 용인되는 정도를 초과하는 것, 초과 넘는 경우 거기가 무효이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경우는 무효이고 어느 경우는 무효가 아닌지, 주지직을 산 것이 무효가 아니고 주지로 임, 무효이고 주지로, 주지를 그 절에 주지로 임명한 행위 그 자체가 위반이 아닌 것이고, 통상적으로 용인되는 정도가 위반이 아닌 것이고, 그 비자금을 숨기기 위해서 임치한 게 위반이 아닌 것이다. 알겠죠? 현저하게 과도하면 무효가 된다. 그런데 동기의 불법과 동기의 착오가 있죠? 동기는 표시가 돼야 되죠? 표시가 된 동기의 불법, 표시가 된 동기의 착오, 동기의 불법은 무효가 되고 동기의 착오는 취소할 수 있는 것이다. 알겠죠? 두 가지를 구별해서 보는 것이고, 지방자치단체가 골프장 영업 허가를 내주면서 기부금을 받기로 했다. 기부금 돈을 받기로 했죠. 돈 백삼 조 위반으로 무효가 되는 것이고, 사찰의 존립에 필수 불가결한 재산을 증여하는 것, 이것도 뭐가 된다? 백삼 조 위반으로 무효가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전부 다 보려고 하지 말고 첫 번째 첫 계약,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공익이냐 사익이냐, 사익에 해당하는 것, 그 다음에 일정 기간이냐 어떤 일이 있어도냐, 그 다음에 강박, 취소냐 무효냐 진이 있느냐, 그 다음에 도박자금, 그 다음에 뭐 뭐냐 어떤 뒤에가 반대급부, 돈, 대가라는 말이 있으면, 그런데 그런 것들이 헷갈리는 경우 있단 말이에요. 비교되는 경우, 이런 것들로 비교해서 보면 되는 것이고, 동기의 불법과 동기의 착오라고 하는 것은 전혀 다른 것이다. 동기의 착오는 표시가 되면 취소하지만 동기의 불법은 뭐가 된다? 무효가 되는 것이다. 이 말이죠. 알겠죠? 여기까지.